최근 한 방송 드라마를 통해 자폐 스펙트럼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졌습니다. 특히 자폐의 한계를 극복하고 꿈을 펼치는 이들의 이야기가 감동을 주고 있죠. 백석대 신학교육원 실용음악과를 졸업한 이태양 씨 이야기 또한 잔잔한 감동을 전해주고 있습니다. 이승규 기자가 만나봤습니다.
이태양 씨와 어머니 김혜영 씨에게 지난 사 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. 날씨가 궂어도 미세먼지가 많아도 대전에서 서울을 오가며 공부했던 그날들이 이제는 좋은 기억으로 남았습니다. 태어난 지 십삼 개월 만에 고열 감기로 인해 후천적 중증 자폐 진단을 받은 이태양 씨. 이천십구 년 백석예술대학교 실용음악과 입학해 이 년의 과정을 마친 뒤 학점은행제인 백석대 신학교육원을 거쳐 마침내 학사 학위를 취득했습니다. 이태양 씨는 실용음악과에서 드럼을 전공했습니다. 다른 사람과 협주를 해야 하는 악기 특성을 생각하면 자폐 증세가 있는 이 씨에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어머니 김혜영 씨의 헌신과 교수진, 친구들의 응원에 힘입어 학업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.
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대전에서 서울까지 힘들어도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드라마가 되고 싶습니다.
이태양 씨는 이천이십이 년 공연예술 인력 분야 인력 지원 사업에 선정돼 예술단체 울림에 소속돼 예술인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. 또 대전 지역 장애인 인식 개선 강사로 활동하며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치고 있습니다. 이태양 씨가 신체적 한계에도 무사히 공부를 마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어머니 김혜영 씨의 헌신이 있었습니다. 김혜영 씨는 백석예대와 신학교육원에서 사 년 동안 공부하면서 아들의 사회성이 몰라보게 성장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
태양아, 음, 앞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고 기쁘게 나아가자.
응. 아멘.
음.
백석대 신학교육원 역시 이 씨의 학업을 돕기 위해 물심양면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태양 씨와 어머니 김혜영 씨는 지금까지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며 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 특히 예술인으로 당당히 서게 된 이태양 씨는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자신의 재능을 사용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CBS 뉴스 이승규입니다.